아, 심심해. 뭐하고 놀지?
아빠 나랑 같이 하자.
뭐?
게임.
가자.
같이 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롤롤이에요.
저는 라임이에요.
오늘도 지렁이 게임 할 거예요.
지렁이 게임 할 거예요.
오늘은 까불지 않고 해볼게요.
네, 또 까불었어요, 롤롤이가.
오, 까불고 싶어요. 이거 어떡해요. 우와, 얘 피하는 거 봤어?
오,
우와!
오케이.
예!
롤롤이가 까불 수 없어요.
안녕하세요. 까불지 않고 해볼게요.
네.
<laughs> 아, 욕심 부리다가 갔지요?
네.
욕심 부리면?
안 돼요.
맞아요. 자기한테 주어진 것만 먹고 가는 거예요.
네, 롤롤이가 아주 아주 성장하면 욕심, 아주 아주 성장해도 욕심내면 절대 안 되죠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하지만 죽일 때는 부스터나 이런 걸 써도 돼요.
맞아요.
그런데 뭘 먹을 때,
잡을 때, 잡을 때, 아니 막 죽일 때가 아니고 잡을 때.
잡을 때
어. 다른 지렁이를 잡을 때 부스터를 씁니다.
부스터를 사용하면 안 되죠.
써도 되지요.
그래요?
보석 먹을 때, 보석 먹을 때 욕심 부리려고 <gasps> 막 부스터 쓰면
음. 깍.
맞아요.
저 녀석을 죽이면 어떨까?
엄청 커요. 자, 옆을 따라가 봅시다.
가. 너무 가깝잖아. 어, 롤롤이 죽을 것 같아.
어, 우와!
롤롤이 부스터 썼어?
우와!
롤롤이 주어진 것만 먹는다더니
<laughs> 어, 도망갈 데가 없어!
욕심쟁이.
도망갈 데가 없어!
이제 다 까불까불.
<laughs>
이번에는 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욕심 진짜 안 부릴게요.
안 버릴 수가 없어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그게 없지?
보석 엄청 많았잖아. 그 욕심 부리던 애들 다 죽었어.
없어.
봐봐, 이거 먹을 때도 욕심을 부려버렸지요. 아이고.
롤롤이 어떡해. 왜?
이 엄청나죠. 끝이 없어요. 어?
일 등 아니에요?
끝이 없어.
안 돼!
아! 안 돼!
날 가뒀어. 큰일 났다. 오, 오, 어휴, 어휴.
오! 자유다! 오, 큰일 날 뻔했네. 근데 여기 줄줄이 있는 거는 지렁이 똥인가?
어. 구독.
지렁이 똥을 먹고 성장하고 있다!
아까, 어, 아까 지나간 애가 응아 한 건가 봐. 큰 애들은 응아도 크다, 그지? 어. 원래 요만하게 쬐깐하게 나오는데 큰 애들은 응아도 크네.
근데 롤롤이는 왜 똥을 안 싸요?
대단하네. 롤롤이 부스터를 안 쓰면 응아 안 나와요. 자, 바로 부스터 써볼게요.
그래요?
자, 응아 나오죠? 여기? 여기?
롤롤이가 싸는 거는 롤롤이가 먹어야죠.
다시 먹을게요. 가운데로.
다른 애들도 또 먹어요.
음, 가운데로 가봅시다.
아니에요. 롤롤이 아직 더 성장해야 돼요. 가면서 계속 먹으면 될 수 있을 거예요.
그래요.
<gasps> 우와, 진짜 알록달록하다.
엄청 예쁘다, 그지?
오. 우와! 아, 부서지지 마요. 아, 안 돼요. 안 돼요. 오케이.
이거 써도 돼.
오!
이거 써도 돼. 별로 없잖아.
그러게!
눈에 보이잖아!
<laughs> 롤롤 방금 뭐라고 했어요?
<laughs>
아, 아, 롤롤이 또 욕심부리다가.
안녕! <laughs> 안녕!
안녕.